여러분, 코로나가 다시 돌고 있다는 거 아시죠? 다시 마스크 잘 쓰셔야 돼요. 그런데 안 쓰는 게 이제 또 익숙해지다 보니까 막상 쓰면 너무 답답하죠? 마스크 쓰기 힘든 상황이라면 코스크는 어떠세요? 대웅에서 나온 노즈가드 스프레이인데요. 예전에 비슷한 목적으로 한미 콜드마스크라는 제품이 있었죠. 이 바이러스 입자가 코 점막에 붙지 못하게 이 막을 만들어주는 코스크 역할 제품이었는데 단종됐어요. 그 이후로 이런 용도로 쓸만한 제품이 없었는데 드디어 새로 나왔네요. 노즈가드는 콜드마스크보다 훨씬 진화했는데요. 이 단순히 물리적 차단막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중 방어로 좀 더 강력한 예방 효과를 보입니다. 잔토모나스 발효 추출물이 코 점막에 보호막을 형성하고, 여기가 핵심인데요. 카모스타트 성분이 바이러스가 세포 안으로 침투하는 걸 직접 차단하는 역할을 해요. 즉, 이 호흡기 바이러스는 대부분 코로 들어오는데 코의 물리적 방어막 플러스 바이러스 침투 억제의 이중작용으로 확실한 1차 방어선을 만들어주는 거죠. 약간의 민트향이 나는 nasal 스프레이인데요. 코 안쪽에 한 번씩 스프레이하면 되고 효과가 6시간 내지 8시간 지속돼요. 하루에 2번 내지 3번, 특히 외출 전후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이 마스크처럼 답답하지도 않고 아이들도 사용이 가능한데요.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나 댓글 남겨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콕콕콕콕.